서울의 한적한 주택가에서 갑작스러운 비명이 울려 퍼졌다. 이런 더러운 년들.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당장 꺼져. 노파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골목을 가득 채웠다. 그 소리에 놀란 지은과 민지가 서로를 바라보았고 그 순간 노파의 얼굴이 창백해지며 그녀는 자신의 집 열쇠를 떨어뜨렸다. 그녀가 새들어 사는 집의 새 주인이 바로 이 커플이었기 때문이다. 지은은 30살, 서울의 한 대기업에서 마케팅 팀장을 맡고 있었다. 그녀는 늘 단정하고 강인한 이미지를 유지했다. 짧은 검은 머리와 날카로운 눈매가 그녀의 결단력을 드러냈다. 반면 민지는 28살, 자유로운 영혼의 화가였다. 긴 웨이브 머리와 부드러운 미소가 그녀의 예민한 감성을 상징했다. 두 사람은 대학 시절부터 서로를 알았고 5년째 연인으로 지내왔다. 하지만 이 관계는 비밀이었다. 지은의 보수적인 가족과 민지의 예술가 집안 모두 동성애를 받아들이기 어려워했다. 그날 그들은 새로 산 집을 보러 왔다. 오래된 2층 주택으로 서울 변두리의 조용한 동네였다. 집값이 치솟는 서울에서 이 집은 기적 같은 기회였다. 지은이 회사에서 승진하며 모은 돈과 민지의 그림 판매 수익으로 겨우 마련했다. 하지만 도착하자마자 문제가 생겼다. 집 앞에서 짐을 나르는 중 옆집 노파가 다가와 소리를 질렀다. 너희들 같은 게 여기서 살아? 이 동네를 더럽히지 마. 그녀의 이름은 김할머니, 70대 중반으로 동네에서 유명한 보수주의자였다. 그녀는 TV 뉴스에서 동성애 관련 보도를 볼 때마다 혀를 차곤 했다. 지은은 침착하게 대응했다. 할머니, 왜 그러세요? 우리는 그냥 집을 보러 온 사람들인데요. 하지만 김할머니는 멈추지 않았다. 집. 이 집은 내 거나 마찬가지야. 20년째 살았어. 새 주인이 누군지 알아? 너희들 같은 게 아니야. 그 말에 민지가 웃음을 터뜨렸다. 할머니, 새 주인이 바로 우리예요. 김 할머니의 눈이 커졌다. 그녀는 새들어 사는 세입자였고 집주인이 바뀌었다는 소식을 듣지 못했다. 후 프루트, 그녀의 얼굴에 공포가 스쳤다. 새 주인이 레즈비언 커플이라니 그녀의 세계가 무너지는 기분이었다. 지은과 민지는 이 집을 사기로 결정한 순간부터 불안했다. 서울에서 동성애자로 사는 건 쉽지 않았다. 법적으로 동성 결혼이 인정되지 않고 사회적 시선이 차가웠다. 지은의 어머니는 딸이 결혼하지 않는 걸 이상하게 여겼고 매번 좋은 남자 소개할까? 라고 물었다. 민지의 아버지는 예술가라서 그런가 보다 라고 넘겼지만 속으로는 걱정했다. 두 사람은 이 집에서 새 삶을 시작하려 했다. 하지만 김 할머니의 반응은 그들의 불안을 증폭시켰다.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온 지은은 소파에 앉아 한숨을 쉬었다. 민지야, 우리가 잘못한 것 같아? 이 동네가 너무 보수적일까? 민지는 지은의 손을 잡았다. 아니, 우리 집이잖아. 왜 포기해? 이게 우리의 선택이야. 하지만 민지의 마음속에는 두려움이 싹 텄다. 그녀는 어렸을 때부터 자신의 성정체성을 숨겨왔다. 고등학교 때 첫사랑이 여자애였다는 걸 알았을 때 그녀는 혼란스러웠다. 이게 정상인가? 스스로 물었다. 사회는 아니라고 대답했다. 드라마나 영화에서 동성애는 늘 비극으로 끝났다. 민지는 그걸 바꾸고 싶었다. 다음 날 김 할머니가 문을 두드렸다. 그녀의 표정은 어제와 달랐다. 얘들아, 미안해. 내가 몰랐어. 하지만 너희들 때문에 동네가 소란스러워질 거야. 그녀는 세를 갱신해달라고 애원했다. 지은은 고민했다. 할머니, 우리는 차별하지 않아요. 하지만 당신의 태도가 문제예요. 김 할머니는 고개를 숙였다. 내가 잘못했어. 나도 젊었을 때 사랑 때문에 고생했어. 그 말에 민지가 물었다. 무슨 사랑요? 김 할머니는 과거를 털어놨다. 50년 전 그녀는 여자친구를 사랑했지만 가족의 반대로 헤어졌다. 그 후로 남자와 결혼했지? 하지만 후회해. 이 고백은 지은과 민지에게 충격이었다. 김 할머니가 동성애 혐오의 피해자였다는 사실. 그녀의 혐오는 자기 혐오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지은은 할머니, 왜 숨기셨어요? 라고 물었다. 김 할머니는 눈물을 흘렸다. 그 시대가 그랬어. 지금도 쉽지 않지. 이 대화는 그들의 관계를 바꿨다. 하지만 동시에 새로운 갈등을 예고했다. 지은의 가족이 이 소식을 알게 되면 민지의 친구들이 반응할까? 동네 주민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다. 새 주인이 여자 둘이래. 이상하지, 누군가 말했다. 지은은 회사에서 동료들의 시선을 느꼈다. 지은 씨, 요즘 집 샀다면서? 파트너는 물음에 그녀는 친구랑 같이라고 얼버무렸다. 하지만 속으로는 분노가 쌓였다. 왜 숨겨야 하나? 왜 정상적인 사랑이 비난받나? 민지는 그림을 그리며 스트레스를 풀었다. 그녀의 최근 작품은 두 여자의 사랑을 상징했다. 하지만 갤러리에서 너무 논쟁적이라고 거부당했다. 김 할머니와의 만남 후 지은은 결심했다. 민지야, 우리 컴 아웃할까? 민지는 망설였다. 가족들이 상처받을 텐데. 하지만 지은은 그게 우리의 삶이야. 숨기다 지쳤어. 이 결정은 그들의 삶을 바꿀 터였다.
지은과 민지의 새 집 이사 날이 다가왔다. 트럭이 도착하자 동네 주민들이 몰려들었다. 김 할머니는 조용히 지켜봤지만 그녀의 눈에는 복잡한 감정이 스쳤다. 저 애들 때문에 내 인생이 다시 떠오르네. 그녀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이사 중 옆집 아저씨가 다가와 물었다. 새 주인분들인가요? 환영해요. 그런데 둘이 사는 건가? 지은은 미소 지으며 네, 저희 커플이에요 라고 답했다. 그 말에 아저씨의 표정이 굳었다. 아, 그래요. 그는 서둘러 사라졌다. 민지는 이 상황이 불편했다. 지은아, 왜 그렇게 말해? 아직 준비 안 됐어. 지은은 숨기면 더 힘들어. 솔직하게 살자 라고 말했다. 하지만 민지의 마음은 복잡했다. 그녀의 어머니가 곧 방문할 예정이었다. 어머니는 민지가 좋은 남자 만나 결혼하라 고 늘 잔소리했다. 민지야, 너처럼 예쁜 애가 왜 솔로야? 만약 진실을 알면? 민지는 상상만으로도 가슴이 아팠다. 그날 저녁 지은의 전화가 울렸다. 어머니였다. 지은아, 집 샀다면서? 축하해. 그런데 같이 사는 친구는 누구야? 지은은 망설이다 민지예요. 우리 연인이에요. 라고 말했다. 침묵이 흘렀다. 어머니의 목소리가 떨렸다. 뭐? 그게 무슨 소리야? 장난치지 마. 지은은 진심이에요. 사랑해요. 어머니는 화를 내며 가족 망신이야. 당장 헤어져. 라고 소리쳤다. 전화가 끊어지자 지은은 눈물을 흘렸다. 민지는 지은을 안아주었다. 미안해. 나 때문에. 하지만 지은은 아니, 우리 선택이야. 견뎌야 해. 다음 날 민지의 어머니가 왔다. 그녀는 집을 보며 기뻐했다. 민지야, 좋은 집이네. 그런데 룸메이트는? 민지는 용기를 내 엄마, 지은이는 내 연인이야 라고 말했다. 어머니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뭐라고? 그럴 리 없어. 내가 왜? 그녀는 울면서 내 아버지한테 말할 수 없어. 이건 병이야 라고 외쳤다. 민지는 충격받았다. 병. 사랑인데 왜? 가족의 반대는 예상치 못한 파장을 일으켰다. 지은의 아버지가 회사로 찾아왔다. 지은아, 소문이 돌고 있어. 내가. 그럴 줄 몰랐어. 그는 실망한 표정으로 집안 체면 때문에 그만둬 라고 말했다. 지은은 아빠, 제 행복이에요 라고 대답했지만 아버지는 고개를 저었다. 사회가 용납 안 해. 내 미래가 망가질 거야. 이 말은 지은의 가슴을 찔렀다.
그녀는 승진을 노리고 있었지만 동료들의 수군거림이 들려왔다. 지은 팀장, 레즈비언이래. 이상하지? 민지의 상황도 나빴다. 그녀의 갤러리 전시가 취소됐다. 논란 피하려고요 라는 이유였다. 민지는 분노했다. 내 예술이 왜? 사랑 표현인데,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다. 친구들조차 멀어졌다. 민지야, 이해 못해, 정상 아니야, 한 친구가 말했다. 민지는 상처받아 그림을 그리지 못했다. 그녀의 창작은 사랑에서 나왔는데 이제 그 사랑이 저주처럼 느껴졌다. 김 할머니가 다시 찾아왔다. 얘들아, 나도 비슷했어. 50년 전 나 사랑하는 여자 있었어. 하지만 가족이 반대해 포기했지. 평생 후회해. 그녀의 이야기는 지은과 민지에게 위로가 됐다. 할머니, 왜 말 안 하셨어요? 김 할머니는 부끄러웠어. 하지만 너희 보면 용기 나네. 이 만남은 그들에게 힘을 줬다. 하지만 동시에 도덕적 딜레마를 불러왔다. 가족을 상처 주면서까지 사랑을 지켜야 하나? 지은은 밤새 고민했다. 민지야, 헤어질까? 가족 때문에. 민지는 안 돼. 그럼 우리가 지는 거야. 하지만 민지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다. 그녀는 자신의 선택이 옳은지 의심했다. 사회의 압력이 점점 커졌다. 동네에서 시위가 벌어졌다. 동성애 반대 플래카드가 걸렸다. 지은의 집에 낙서가 생겼다. 꺼져. 이 모든 게 그들의 사랑 때문이었다. 민지는 지은에게 우리 해외로 갈까? 더 자유로운 곳으로 라고 제안했다. 지은은 도망치는 거잖아. 여기서 싸워야 해. 이 의견 차이는 그들의 관계에 균열을 냈다. 지은은 강경했지만 민지는 지쳤다. 나 혼자서는 못해. 그녀는 속으로 생각했다. 고조되는 긴장 속 새로운 사건이 터졌다. 지은의 회사에서 해고 통보가 왔다. 이미지 문제라는 이유였다. 지은은 충격받았다. 이게 현실이야? 해고 소식은 지은을 무너뜨렸다. 그녀는 집에 앉아 멍하니 천장을 바라봤다. 민지야, 나 이제 뭐 해? 이 모든 게 우리 사랑 때문이야. 민지는 안타까워하며 다시 일자리 찾자. 함께라면 돼 라고 말했다. 하지만 지은의 마음속에는 분노와 후회가 뒤섞였다. 왜 사랑 때문에 직장을 잃어야 하나? 사회의 정상이란 게 뭐지? 그녀는 밤새 인터넷을 뒤졌다. 동성애자들의 이야기를 읽으며 공감했다. 나 혼자가 아니야.
다음 날 민지의 아버지가 찾아왔다. 그는 화가 나서 소리쳤다. 민지야, 이게 무슨 짓이야? 집안 망신. 민지는 아빠, 사람이에요. 이해해 주세요. 라고 애원했다. 아버지는 사랑? 그건 착각이야. 치료받아. 라고 말했다. 이 말은 민지의 가슴을 찔렀다. 그녀는 어렸을 때 아버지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으려 애썼다. 하지만 이제 아버지는 지은인가 하는 애랑 헤어져. 안 그러면 상속 포기야 라고 위협했다. 민지는 눈물을 흘렸다. 아빠, 왜 그래요? 이 위협은 민지의 내적 갈등을 키웠다. 그녀는 돈이 필요했다. 예술가로서 안정된 수입이 없었고 지은의 해고로 상황이 악화됐다. 지은아, 나 고민돼. 민지는 솔직히 털어놨다. 지은은 돈 때문에? 우리 사랑이 그 정도야? 라고 화를 냈다. 이 싸움은 그들의 관계를 흔들었다. 지은은 너도 가족 선택할 거야? 라고 물었다. 민지는 아니, 하지만 현실이 라고 대답했다. 김 할머니가 중재했다. 얘들아, 나처럼 후회하지 마. 나는 포기해서 평생 고통받았어. 그녀는 자신의 이야기를 더 자세히 들려줬다. 그 여자 이름은 수연이야. 우리는 대학에서 만났어. 하지만 가족이 알자 강제 결혼시켰지. 김 할머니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지금도 꿈에 나와. 이 이야기는 지은과 민지에게 깨달음을 줬다. 하지만 동시에 압력을 더했다. 그들은 포기할까? 아니면 싸울까? 동네 주민들의 반대가 심해졌다. 모임에서 그 집 팔아라 라는 목소리가 나왔다. 지은은 이에 맞서 동네 회의에 나갔다. 저희는 그냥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왜 차별하나요? 그녀의 연설은 일부를 감동시켰지만 대부분은 냉소적이었다. 사회 규칙을 지켜. 누군가 소리쳤다. 이 대치로 지은은 피곤해졌다. 집에 돌아와 민지에게 포기할까? 라고 물었다. 민지는 안 돼, 우리가 이겨야 해. 하지만 민지의 마음은 흔들렸다. 그녀의 친구가 배신했다. 민지야, 내가 동성애자라니. 나랑 거리 둬. 이 말은 민지를 상처 입혔다. 그녀는 혼자 울었다. 왜 나만? 지은은 이를 보고 우리 함께 싸우자 라고 말했다. 하지만 지은 자신도 내적 갈등을 겪었다. 해고 후 그녀는 우울증에 빠졌다. 이 사랑이 가치 있나? 스스로 물었다.
새로운 전환점이 왔다. 김할머니가 수연을 찾았다. 얘들아, 수연이 살아있어. 만나보자. 그녀들은 함께 수연을 방문했다. 수연은 70대 노파로 혼자 살고 있었다. 할머니, 왜 헤어지셨어요? 민지가 물었다. 수연은 사회 압력 때문이야. 하지만 후회해. 너희는 다르게 살아. 이 만남은 그들에게 용기를 줬다. 지은은 우리 포기 안 해라고 결심했다. 하지만 현실은 가혹했다. 민지의 아버지가 상속을 끊었다. 내 선택의 대가야. 민지는 충격받았다. 지은아, 나 이제 어떻게 해? 지은은 내가 일할게. 함께라면 돼. 하지만 지은의 구직은 실패했다. 경력의 5.2라는 이유였다. 이 모든 게 쌓여 그들의 관계에 균열이 생겼다. 민지는 가족이 그리워 라고 말했다. 지은은 나도 가족 잃었어. 그런데 왜? 고조되는 긴장 속 지은은 시위를 계획했다. 동성애 권리 위해. 하지만 민지는 망설였다. 위험해. 이 의견 차이는 싸움으로 번졌다. 너 나 사랑 안 해? 지은이 소리쳤다. 민지는 사랑해. 하지만 지쳤어. 이 순간 민지는 배신감을 느꼈다. 그녀의 선택이 옳은지 의심됐다. 시위 날이 왔다. 지은은 플래카드를 들고 거리로 나섰다. 사랑은 자유다. 그녀의 목소리가 울렸다. 민지는 집에 머물렀다. 미안해, 지은아. 나 못 가. 그녀는 두려웠다. TV에서 시위를 보며 눈물을 흘렸다. 지은은 홀로 싸웠다. 주민들이 반대했지만 일부 젊은이들이 지지했다. 힘내세요. 이 응원은 지은에게 힘을 줬다. 하지만 경찰이 개입하며 혼란이 생겼다. 지은은 체포됐다. 민지는 소식을 듣고 달려갔다. 지은아, 그녀는 울면서 경찰서로 갔다. 지은을 보자 미안해. 나 때문에 라고 말했다. 지은은 아니, 우리 선택이야. 이 사건은 언론에 보도됐다. 레즈비언 커플의 투쟁 헤드라인으로 지은의 가족이 알게 됐다. 어머니가 찾아왔다. 지은아, 왜 그래? 집으로 돌아와. 하지만 지은은 엄마, 제 사랑 인정해 주세요 라고 말했다. 어머니는 고민스러워했다.
민지의 아버지도 왔다. 민지야, 이제 그만해. 하지만 민지는 아빠, 제 행복이에요 라고 대답했다. 이 대치는 가족 간 갈등을 고조시켰다. 김 할머니가 도왔다. 너희 부모님, 나처럼 후회하게 하지 마. 그녀는 부모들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줬다. 나는 사랑 포기해 평생 고통받았어. 이 말은 부모들의 마음을 흔들었다. 지은의 어머니는 생각해 볼게 라고 말했다. 하지만 사회의 압력은 여전했다. 지은의 해고가 취소되지 않았다. 그녀는 새 직장을 찾았지만 낮은 자리였다. 이게 대가야. 그녀는 속으로 생각했다. 민지의 예술도 여전히 거부당했다. 하지만 그녀는 새 작품을 만들었다. 사랑의 대가라는 제목으로. 이 그림은 온라인에서 화제가 됐다. 지지자들이 늘어났다. 용기 있어 댓글들이 쏟아졌다. 김 할머니와 수연이 재회했다. 수연아, 미안해. 김 할머니가 말했다. 수연은 나도 후회해. 이 재회는 지은과 민지에게 희망을 줬다. 우리도 이렇게 될 수 있어. 하지만 동시에 경고였다. 포기하면 후회한다. 지은은 민지에게 함께라면 이겨 라고 말했다. 민지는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갈등이 남아 있었다. 동네 주민들의 태도가 변하기 시작했다. 일부가 사과했다. 미안해. 몰랐어. 지은은 이해해 주셔서 감사해요 라고 말했다. 하지만 여전히 반대자들이 있었다. 여기서 나가. 낙서가 다시 생겼다. 이 상황은 그들의 결의를 다졌다. 지은은 우리가 변화를 만들자 라고 말했다. 민지는 응, 함께. 가족과의 화해가 시도됐다. 지은의 부모가 집으로 왔다. 지은아, 내 행복이 중요해. 어머니가 말했다. 하지만 아버지는 사회가 라고 망설였다. 민지의 아버지도 생각해 볼게 라고 말했다. 이 변화는 느렸지만 희망적이었다. 하지만 지은과 민지의 관계는 시험대에 올랐다. 지은의 체포 후 민지는 너무 위험해 라고 말했다. 지은은 그게 우리의 길이야. 이 의견 차이는 또 다른 싸움을 불렀다. 너 나 없이 살 수 있어? 민지가 물었다. 지은은 아니, 하지만 포기 안 해. 이 순간 민지는 배신감을 느꼈다. 그녀는 김 할머니에게 조언을 구했다. 할머니, 어떻게 해요? 김 할머니는 내 마음 따라. 하지만 후회하지 마. 민지는 고민했다. 그녀의 선택이 모든 걸 바꿀 터였다.
고조되는 드라마 속 민지는 결심했다. 지은아, 나도 싸울게. 그녀는 시위에 참여했다. 사랑은 죄가 아니야. 그녀의 목소리가 울렸다. 이 순간 그들의 사랑이 강해졌다. 하지만 대가는 컸다. 민지의 아버지가 완전히 등을 돌렸다. 너는 내 딸 아니야. 이 말은 민지를 무너뜨렸다. 시위 후 지은과 민지는 지쳤다. 집에 돌아와 서로를 안았다. 민지야, 고마워. 내가 있어서 다행이야. 지은이 말했다. 민지는 나도. 하지만 가족이로서 눈물이 흘렀다. 이 상실은 그들의 마음에 상처를 남겼다. 김 할머니가 위로했다. 시간이 지나면 이해할 거야. 나처럼. 그녀는 수연과 함께 살기로 했다. 늦었지만 행복할게. 사회적 변화가 서서히 일어났다. 언론 보도로 동성애 권리운동이 활발해졌다. 지은은 새 직장에서 인정받았다. 내 용기 존경해. 상사가 말했다. 민지의 그림은 전시됐다. 논쟁적 의미 있어. 관객들이 말했다. 이 성공은 그들에게 보상이었다. 하지만 여전히 정체성의 갈등이 남아 있었다. 지은은 우리가 옳았어? 라고 물었다. 민지는 응, 하지만 대가가 컸어. 가족과의 재회가 이루어졌다. 지은의 어머니가 먼저 왔다. 지은아, 미안해. 내 사랑 인정할게. 그녀는 울면서 말했다. 아버지도 시간이 필요했어 라고 말했다. 민지의 아버지는 아직 멀었지만 편지를 보냈다. 생각해볼게. 이 변화는 그들의 식탁을 채웠다. 김 할머니와 수연도 함께했다. 우리 모두 피해자였어. 김 할머니가 말했다. 하지만 완벽한 해피엔딩은 아니었다. 동네에서 여전히 시선이 따가웠다. 변했지만 완전히는 아니야. 지은은 생각했다. 민지는 새 작품을 그리며 이게 우리의 이야기야 라고 말했다. 그들의 사랑은 강해졌지만 상처는 남았다. 배신, 손실, 깨달음 모든 게 섞여 있었다. 마지막으로 지은과 민지는 집 옥상에서 별을 봤다. 민지야, 후회 안 해? 지은이 물었다. 민지는 아니, 너와 함께라면. 하지만 그녀의 눈에는 약간의 망설임이 스쳤다. 사회의 압력, 가족의 상처, 개인의 희생, 이 모든 게 그들의 선택이었다. 과연 그녀들의 선택은 옳았을까?